잿빛 골짜기 숲이로군. 1만 년이 지났지만 나는 아직도 이 저주받은 장소를 기억한다. 이곳은 우리의 오랜 적, 나이트 엘프의 반신, 세나리우스의 계곡이지.
잘 알고 있군. 아키몬드님께서 칼림도어 침략 전에 세나리우스를 제거하라고 명하셨네.
놈을 다시 전투에서 마주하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지만 녀석은 아주 교활해서 모습을 거의 드러내지 않는다.
운명의 장난인지 자네의 애완 오크들이 최근에 이 숲을 파괴해서 세나리우스의 분노를 사고 있네. 아키몬드 군주님과 나는 오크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세나리우스를 죽일 수 있다 믿고 있네.
오크들은 세나리우스의 적수가 되지 못할 텐데. 내 기억에 의하면 세나리우스의 힘은 상당했으니.
물론 그렇지만 자네의 힘 또한 강력하지. 오크들은 오래전에 맺은 피의 서약으로 아직 자네에게 결속되어 있네. 그들에게 다시 힘을 불어넣기만 하면 되지.
내게 대체 무슨 제안을 하는 건가? 공포의 군주.
자네의 불타는 피를 이 샘에 흘리게. 그러면 샘의 타락한 기운이 오크들을 유혹하여 이곳으로 이끌고 자네의 피를 다시 맛본 그들은 멈출 수 없게 될 걸세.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느냐? 누가 감히 세나리우스와 나이트 엘프의 분노를 사려 하느냐? 전투를 시작하자.
숲이 살아 움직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전사들이여, 이 짐승들을 자연에서 몰아내라. 내가 숲속에서 너희를 지켜보겠노라.
이 샘은 엄청난 힘을 뿜어내지만 악마의 저주와 같은 악취가 풍깁니다.
헤, 나는 이미 저주받은 몸이다. 세나리우스를 무찌르기 위해 이 물을 마셔야 한다면 기꺼이 그러겠다.
안 됩니다. 그건 대족장님이 가르치신 모든 것에 반합니다. 분노가 다시 우리를 지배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아니다, 전사여. 우린 그 어느 때보다 분노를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의 본성을 되찾아 파괴의 존재가 되어야 한다. 좋아. 다시 엄청난 힘이 느껴지는구나. 날 따르라, 전사들아. 이 암흑의 물을 마시고 새롭게 태어나라.
다시 만나게 됐군, 크롬마시.
만노로스, 니놈이 어떻게...
너와 너희 종족을 다시 받아들이러 왔다. 비록 너희 오크들은 전에 불타는 군단에 실패를 안겼지만 다시 한번 우리를 도울 기회를 주겠다.
안 돼. 우린 이제 자유를 얻었다.
멍청하고 한심한 녀석. 내가 네 가슴 속에 흐르는 분노고 네 마음 속에 들끓는 진노다. 네가 세상에 혼란을 가져오도록 내가 친히 너에게 힘을 준 것이다. 그리고 끝없는 공허 속에 너는 그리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족장님, 명령대로 봉우리를 정찰했습니다. 인간들이 산꼭대기까지 요새를 구축했습니다.
대체 무슨 계획인 거지? 전쟁을 원하는 거면 이미 충분히 기회가 있었을 텐데.
이시네알로포라, 젊은 대족장이여.
케른, 여긴 어쩐 일이오?
자네 오크들에게 진 빚은 피로써만 갚을 수 있지. 점술가에게 갈 수 있도록 도우러 왔네. 한데 저 쇳덩이로 무장한 분홍 피부 녀석들이 말썽인가 보군.
저 분홍색 피부 녀석들은 인간이라 불리는데 바다를 건너온 우리의 오랜 숙적이요. 우리가 정상에 오르지 못하게 막으려는 것 같소.
점술가의 지혜는 모두가 누릴 수 있으니 이 주변에 서식하는 와이번들이 우리 편이 될 수도 있네. 그들은 침입자들에게 호의적이지 않으니까. 하피들이 와이번들을 노예로 만들었군.
내 경고한다. 돌발톱 봉우리는 우리 것이다. 이 짐승들과 인간들 모두 여기서 살아나갈 수 없다. 공격하라, 자매들이여!
위하여.
잘했네. 이 장엄한 야수들이 우리가 정상에 오를 수 있게 도와줄 걸세. 대족장, 잠시 기다리게.
그롬마 씨가 말하던 젊은 마법사로군. 우리처럼 점술가를 찾고 있나 보.
젊은 대족장, 조심하게. 저 동굴은 매복에 최적화된 곳이니.
걱정 마시오, 케른. 난 인간들의 손에 키워졌소. 그들의 전략과 속임수를 모두 알고 있다오. 저들은 날 막을 수는 없을 거요.
길이 다른 방향으로 갈렸군.
동굴들이 꽤 깊어 보이는데 여기서 흩어지는 게 어떻겠소?
알겠네. 조심하게 젊은 대족장. 이런 깊은 산속에는 어떤 고대 생명체가 살고 있을지 모르니까.
명심하겠소, 캐런. 행운을 비오.
오크들이라니. 어쩐지 누가 우릴 따라오는 낌새가 있었어. 모두 전투 준비!
다들 멈추게! 폭력은 용납치 않겠네.
이 목소리, 그대는 점술가가 아니지 않소? 그 예언자 아니오?
눈썰미가 좋군, 듀로탄의 아들이여. 나는 예언자가 맞네. 이제 모두를 이곳으로 이끌었으니 그대들의 운명을 말해주겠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오?
스랄, 이자는 로데론 생존자들의 지도자인 제이나 프라우드무어라고 하네.
생존자들, 그게 무슨 말이오?
불타는 군단의 침공이 시작되었네. 로데론은 이미 무너졌고 이제 악마들이 칼림도어를 침공하려 진군하고 있네. 오직 그대들이 어둠에 맞서 하나로 뭉쳐야만 이 세상을 불길 속에서 구해낼 수 있을 걸세.
저들과 협력하라고요? 제정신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한 말을 하나도 안 들은 건가? 불타는 군단이 우리 역사를 끝내고 모든 생명을 말살하러 오고 있단 말일세. 스랄, 자네의 친구 헬스크림은 이미 악마의 손아귀에 넘어갔네. 이제 곧 그와 자네의 동족 모두 파멸하게 될 걸세.
안 돼. 내가 죽더라도 그런 비극은 막을 거요.
그렇다면 당장 그를 구하게. 그가 바로 내가 자네에게 약속한 운명의 열쇠라네. 허나 자네는 도움이 필요할 걸세.
잠깐, 이건 미친 짓이에요. 정말 나더러 이런...
운명이 눈앞에 있네, 젊은 마법사여. 선택의 시간이 왔네. 이 땅의 모든 생명을 위해 인류는 반드시 호드와 힘을 합쳐야 하네.
예언자의 말이 맞다면 전쟁 노래 부족의 기지는 저 산마루 너머에 있을 걸세.
슬슬 전투 준비를 해야겠네.
알고 있어, 케른. 난 그저 내가 동족을 상대로 싸울 날이 올 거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스랄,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 영혼 보석을 사용하면 당신의 친구 헬스크림을 다치게 하지 않고 영혼만 사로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영혼 보석을 곧바로 우리 기지로 가져와야 해요. 그래야만 악마의 지배로부터 그를 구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정말 고맙소, 제이나. 이런 날이 올 줄은 상상도 못했소.
저도 마찬가지예요. 기지로 돌아가 당신을 최대한 돕겠어요. 행운을 빌어요, 여러분.
정령들이 자네의 주위에서 요동치고 있네. 그들이 자네의 고뇌를, 슬픔을 느끼고 있네.
케른, 헬스크림은 나에겐 친형제와 같소. 하지만 그의 부족은 악마의 세력에 무릎 꿇었소. 내가 그를 구하지 못하면 나의 동족은 영원히 저주받은 삶을 살아야 할 거요.
스랄, 하늘이 불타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폭풍이 아니야. 선조들이시여. 모두 단단히 준비해라. 힘을 내라, 나의 전사들이여. 너무 늦기 전에 헬스크림에게 가야 한다. 내가 바로 그롬마쉬, 나와 함께 가야 하오.
그래, 날 어디로 데려가겠다는 건가, 꼬마야. 운명이 내 앞에 있거늘. 만노로스 군주님이 이제 우리의 주인이다.
누구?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요?
아, 스랄. 넌 언제나 악마들이 우리 종족을 타락시켰다 믿었지만 그건 반쪽짜리 진실이야. 우린 드레노에서 우리의 의지로 악마에게 굴복했지. 다른 족장들과 나는 만노로스의 피를 마셨다, 스랄. 이 저주는 우리가 받아들인 거란 말이다.
그대는 이 저주를 우리 동족에게 불러온 거요. 자진해서! 으아!
그로마시,
스랄, 이제야 깨달았네. 미안하네, 정말. 미안해.
사과 따위는 집어치우시오. 지금은 우리의 동족을 구하는데 그대의 도움이 필요하오.
만노로스. 계곡에서 만노로스를 상대해야 하네.
그럼 어서 갑시다. 그 빌어먹을 녀석을 기다리게 두지 말고.